네, 여러분, 아, 여기를 봐야 되네요. 어. 오늘은 토요반 지금 막 수업을 하고 제가 혼자 카페에 온 날이거든요. 오늘은 토요반 수업만 끝난 게 아니고 모든 유월 수업이 다 종강을 한 날이에요. 그래서 뭐 매달 있는 날이지만 어쨌든 좀 홀가분한 뿌듯한 그런 날이고요. 음, 이번엔 특히나 한 삼, 사 일 시간이 비거든요. 그 수업 일수 때문에. 그래서 뭔가 방학 같은 느낌이에요. 저한테는 지금 방학식. 여기가 아무도 없는 카페라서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이렇게 아무도 없는 데에 왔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아무도 듣는 이가 없어요. 좋은 상황입니다. 저는 요즘에 <clears throat> 저의 근황, 저는 코어무비라는 영화 영어 인터넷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러브 액츄얼리라는 영화를 백 강을 찍었어요. 백 강을 다 촬영을 완료하고 이제 그 다음 영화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제가 영어를 가르칠 때 가장 중시하는 게 뭐냐면요. 제가 수업을 할 때 예문이에요. 예문, 예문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시간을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는 것 같아요. 투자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러니까 우리가 단어 그리고 뜻을 어느 정도는 많이 알고 있잖아요. 스피킹 아직 실력이 좀 초급이신 분들도 단어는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음. 근데 그 단어의 뜻조차 그냥 사전에 나와 있던 그대로를 그냥 암기만 해서 알고 있고 이 단어의 진짜 뜻이 뭔지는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stare라는 단어 있죠. 근데 look at이라고 해야 될 때 많은 제 학생분들이 stare at이라고 해요. stare라는 동사를 어, stare는 안 된다. 여기서는 stare가 뭐예요, 여러분? 그러면 다들 응시하다 이래요. 응시하다. 음. 응시하는 게 뭐죠? Looking at이랑 staring at은 그럼 어떻게 다르죠? Looking at은 응시하진 않고 보는 것인가? 음, 또 응시하다를 설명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전에 그냥 응시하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던 것만을 기억을 하다 보니까 stare at을 응시하다라고 알고 있어 봤자 정확하게 제대로 쓸 수가 없는 거죠. 쓸 때마다 틀리고 stare at something은 뭔가를 오랫동안 좀 빤히 바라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 때나 그렇게 그냥 보고 있을 때 평범한 상황에선 쓰지 않죠. 음, 이렇게 빤히 보고 있거나 오랫동안 보고 있을 때 What are you staring at? 어쨌든 이런 식으로 외운 단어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 걸 제가 잘 알다 보니까 예문에 되게 집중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단어를 확실하게 이해시켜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예문. 그런 면에서 예문 그 검증을 계속 다시 한번 보고 보고 어, 충분한가 이런 작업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예문 읽어주는 헤일리 쌤이라고 예문을 제 목소리로 녹음하는 그런 영상도 계속 만들어서 올리고 있거든요. 단어는 정말 따로 외우는 것보다는 무조건 문장으로 어, 스토리 속에서 문장 아니면 어떤 이야기가 정확히 있는 상황에서 그 단어를 만나야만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단어만 누군가가 나한테 단어 뜻, 단어 뜻으로 이런 식으로 편집된 단어를 뭐 삼백 개를 준다면 그 삼백 개를 음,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음, 찢어버리셔야 돼요. 그런 걸 할 시간에 시간 투자 가치가 없어요. 그렇게 단어를 공부하시는 건. 영어 실력이 정말 늘고 싶다면, 그냥 쪽지 시험 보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늘고 싶다면 단어는, 표현이나 단어는 질이에요. 양보단 질. 무조건. 그렇게 질적으로 양을 늘려나가긴 해야겠지만 절대 삼천 개 외우기 이런 거는 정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이 단어를 만약에 내가 직접 쓰고 싶은 상황이 왔을 때, 아, 어떤 구조로 어떤 상황에서 써야 되는지 알겠다 싶을 정도로 예문을 찾아보셔야 되는 거죠. 예문을, 어, 찾아보고 싶은 그 본능이 들어야 영어 고급자가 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스스로가 만족이 쉽게 잘 안 돼야 돼요. 이거 근데 이렇게만 쓰이는 건가? 음, 단어 공부는 예문, 예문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영어 고급이 되려면 사실 인터넷 혼자 서치하고 혼자 많은 양의, 어, 컨텐츠를 소화하는 것만으로는 음, 아마 부족할 거예요. 한계가 있을 수가 있어요. 사람한테 직접 물어보는 게, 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필요한 것 같아요. 언젠가는. 어떤 게 이해가 안 될 경우에. 왜 강사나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요. 경험이 오래될수록 더 많아질수록 보통 더 잘 가르치게 되잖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질문을 많이 받는다는 게 아닐까 싶어요, 저는. 왜냐하면 제가 질문을 받으면서 학생분들이 뭐를 모르고 뭐를 굉장히 헷갈려하는지 알게 되는 거잖아요. 저 혼자 상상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걸 헷갈려하고 이런 걸 정확하게 알고 싶어 하는 걸 알다 보니까 영상을 찍게 되는 것 같아요. 소장하고 할 수 있도록 그 사람이 그렇게 좀 영어 컨텐츠를 만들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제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이 코어무비의 새로운 영화가 나오게 되면 이것도 여러분들 많이 수강을 해주시고 그 강의에서 저랑 또 만나 뵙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시간이 다 돼서 이동을 슬슬 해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남았는데. 음, 네, 그럼 여러분 수업에서 만나요. 안녕.